역대하 이십육 장 일 절 이십삼 절인데요. 본문이 길어서 부분적으로 좀 읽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부터 칠 절 읽고요. 십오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 제가 먼저 읽습니다. 유다 온 백성이 나이가 십육 세 된 웃시야를 세워 그의 아버지 아마샤를 대신하여 왕으로 삼으니 이 절 아마샤 왕이 그의 열조들의 묘실에 누워 눈에 웃시야가 엘롯을 건축하여 유다에 돌렸더라. 웃시야가 왕위에 오를 때의 나이가 십육 세라. 예루살렘에서 오십이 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 이름은 여골리아요 예루살렘 사람이더라. 웃시야가 그의 아버지 아마샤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며 하나님의 묵시를 밝게 하는 스가랴가 사는 날에 하나님을 찾았고 그가 여호와를 찾을 동안에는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셨더라. 웃시야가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우고 가드 성벽과 야브네 성벽과 아스돗 성벽을 헐고 아스돗 땅과 블레셋 사람들 가운데 성읍들을 건축하며 하나님이 그를 도우사 블레셋 사람들과 구르바알에 거주하는 아라비아 사람들과 마온 사람들을 치게 하신지라. 여러분 십오 절 어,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십오 절 여러분들 읽어주십시오. 시작. 또 예루살렘에서 재주 있는 사람들에게 무기를 고안하게 하여 망대와 성곽에 두어 화살과 큰 돌을 쏘고 던지게 하였으니 그의 이름이 멀리 퍼짐은 기이한 도우심을 얻어 강성하여 짐이었더라. 십육 절 제가 있습니다. 그가 강성하여 짐에 그의 마음이 교만하여 악을 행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되 곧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서 향단에 분향하려 한지라. 제사장 아사랴가 여호와의 용맹한 제사장 팔십 명을 데리고 그의 뒤를 따라 들어가서 웃시야 왕 곁에 서서 그에게 이르되 웃시야여, 여호와께 분향하는 일은 왕이 할 바가 아니요 오직 분향하기 위하여 구별함을 받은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이 할 바니 성소에서 나가소서. 왕이 범죄했으니 하나님 여호와에게서 영광을 얻지 못하리이다. 십구 절 웃시야가 손으로 향로를 잡고 분향하려 하다가 화를 내니 그가 제사장에게 화를 낼 때에 여호와의 전 안 향단 곁 제사장들 앞에서 그의 이마에 나병이 생긴지라. 여러분 이십 절까지만 읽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대제사장 아사랴와 모든 제사장이 왕이 이마에 나병이 생겼음을 보고 성전에서 급히 쫓아내고 여호와께서 치심으로 왕도 속히 나가니라. 아멘. 어, 여러분 오늘 말씀은 남유다의 웃시야 왕에 대한 말씀입니다. 여러분 웃시야는 그의 아버지 아, 아마샤의 뒤를 이어서 왕이 되는데요. 열여섯 살의 왕이 돼서 오십이 년 동안, 상당히 오랜 기간이죠. 오십이 년 동안 남유다를 왕으로 다스렸는데 여러분, 어, 이 웃시야에 대한 하나님의 평가가 여러분 사 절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함께 읽어볼까요? 웃시야가 시작. 웃시야가 그의 아버지 아마샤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며. 여러분, 웃시야는 어떤 사람이냐면요, 어, 그의 아버지 아마샤의 모든 행위대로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했다. 여러분, 이 말씀 들으면서 여러분 조금 여러분 중에 좀 이상하다 생각하신 분 혹시 계십니까? 왜냐하면 웃시야의 아버지 아마샤, 결국 여러분 그 끝이 처음에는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다가 나중에 교만해져서 결국엔 변질돼서 하나님께 징계받으면서 끝이 안 좋게 끝나잖아요. 근데 오늘 말씀에서 웃시야가 그의 아버지를 그 새번역 성경에 본받았다 그래요. 여기서는 여러분 그 웃시야가 그 아버지 아마샤가 처음에 한동안은 하나님 경외하고 올바른 일을 한 것처럼 그 아버지를 본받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웃시야도 여러분들 처음에는 여러분 주님 보시기에 하나님 경외하면서 올바른 일을 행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 이제 오늘 말씀 들으시면 알겠지만 오늘 말씀에서 여러분 웃시야가 한동안은 정말 하나님 경외하고 올바로 서서 하나님 앞에 엄청난 은혜와 복을 받습니다. 그런데 너무 안타까운 것, 웃시야도 그의 아버지 아마샤와 같이 결국에는 하나님이 은혜와 복을 주시고 결국엔 교만해져요. 결국에 이 교만이 문제예요. 교만이. 결국엔 여러분들 변질돼서 결국엔 하나님께 징계를 받아서 웃시야의 끝이 안타까움으로 끝나는 게 오늘 말씀인데요. 여러분, 오늘 말씀 통해서 주님이 여러분들 저를, 저와 여러분들 주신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웃시야가 하나님 보시기에 올바른 일을 행했던 걸 보면서 우리도 웃시야처럼 그렇게 하나님 경외하며 올바로 서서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여러분 받게 되기를. 그러나 반대로 여러분 또 웃시야가 하나님 앞에 참 너무 안타깝지만 심각한 잘못을 해서 여기엔 나병에 걸려요. 그래서 여러분 그의 그 인생의 끝은 너무도 안타까운 결말을 맞이하게 되는데, 저 여러분들은 그것을 타산지석으로 삼고 주님 나는 웃시야처럼 이렇게 되지 않도록 우리 같이 말씀 듣고 기도하는 시간 가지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먼저 오늘 말씀에서 제일 중요한 말씀이 저는 오 절이라고 저는 확신해요. 여러분 웃시야가 하나님 앞에서 올바른 일을 행했던, 하나님을 경외했던 이유에 대해서 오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묵시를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묵시를 밝게 하는 스가랴가 사는 날에 하나님을 찾았고 그가 여호와를 찾을 동안에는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셨더라. 여러분, 이것을 제가 새 번역 성경을 읽어드릴게요. 들어보세요. 더 쉽게 여러분 풀이했습니다. 그의 곁에는 하나님을 경외하도록 가르쳐주는 스가랴가 있었는데 스가랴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웃시야는 하나님의 뜻을 찾았다. 여러분, 웃시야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 보시기에 처음에는 그리고 한동안은 왕이 되고 나서 하나님을 경외했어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올바른 일을 행했어요. 근데 그 그러면서 복을 받았어요. 어떤 복을 받았냐면요, 여러분 그 오늘 말씀이 여러분 육 절부터 십오 절에 보면 그 여러분 뒷부분에서 좀 이따 말씀드리지만 그가 하는 일마다 하나님이 복을 주세요. 자, 우리 성도님들, 사실 우리도 여러분들, 우리도 여러분들 우리가 하는 일에 있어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뜻대로 잘 되는 은혜가 필요하잖아요. 여러분, 결코 이것을 세상적인 복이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여러분, 우리가 하는 일들이 있어요. 내가 가정에서 하는 일, 직장에서 하는 일, 교회에서 하는 일. 여러분, 또 저 같은 목회자들은 여러분 목회를 하죠. 내가 하는 일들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잘 되어지고 형통케 되는 거 필요하잖아요. 여러분, 중요한 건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이 웃시야, 웃시야에게 이, 이 은혜와 복을 주세요. 그래서 여러분 그 오 절 말씀에 웃시야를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셨다. 새번역 성경 보면 그가 하는 일마다 잘 되게 하셨다. 자, 그런데 성도님들, 우리도 이 은혜 지금 필요하신 분들 많을 겁니다. 내가 하는 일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잘 되어지고 형통하게 되고 길이 열리고 나도 그 은혜가 필요하고 내 가족들 중에 이 은혜가 필요한 분들이 반드시 있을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이 웃시야에게 그가 하는 일이 정말로 하나님의 뜻 안에서 잘 되는 복을 엄청나게 부어주셨어요. 근데 그 이유가 뭐냐? 웃시야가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올바른 자가 되었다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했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 비결이 뭔지 아세요? 어떻게 웃시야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바로 섰냐? 성경은 분명히 얘기합니다. 웃시야 곁에 하나님을 경외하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주는 스가랴 선지자가 있었어요.
이 스가랴 선지자가 웃시야 왕 옆에 늘 있었던 거예요. 스가랴 선지자도 웃시야 옆에 있었고 또 웃시야도 스가랴를 가까이 했고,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이 스가랴 선지자가 웃시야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가르쳐 주는 거예요. 하나님 경외하도록. 웃시야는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그리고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경외한 거예요. 그 결과 하나님이 웃시야에게, 웃시야를 기뻐하셔서 은혜와 복을 주셨다는 거예요. 자, 성도님들, 저와 여러분들도 통일하게 웃시야처럼 하면 됩니다. 어떻게 저와 여러분들도 웃시야처럼 하나님 경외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올바른 일을 해서 특별히 저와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일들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되어지고 형통하게 될 수 있을까요? 이거는 여러분 성경의 일관적인 메시지예요. 바로 웃시야가 하나님을 경외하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스가랴 선지자를 곁에 가까이 뒀어요. 여러분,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스가랴 선지자 같은 일을 허락하신 거 아십니까? 바로 우리 안에 성령으로 계신 주님이세요. 성령님이세요. 여러분, 성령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시는 분이세요. 성령님은 우리 안에 계셔서 우리로 말씀을 사랑하게 하시고 가까이 하게 하시고 묵상하게 하시고 또 여러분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그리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게 하시고 말씀을 가르쳐 주시는 분이세요. 그 성령님과 가까이 하셔야 돼요. 한마디로 주님과 친밀히 동행하셔야 돼요. 그리고 또 하나, 반드시 우리, 성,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게 하세요. 그래서 여러분들, 저희들은 주님과 친밀히 동행하면서 성경 말씀을 가까이 하셔야 돼요. 여러분, 신명기에 보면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의 왕이 된 자들이 하나님 앞에서 올바르게 되고 그래서 복을 받게 되는 사는 길은 왕들 옆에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라 했어요. 하나님의 율법책을 가까이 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율법책을 가까이 했던 왕들은 결국엔 하나님 앞에서 올바른 자가 돼서 은혜와 복을 받아요. 대표적인 왕이 다윗입니다. 다윗. 근데 하나님의 말씀을 곁에 가까이 하는 왕들은 결국엔 다 타락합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도 그래서요, 바로 내 안에 성령으로 계신 주님을 가까이 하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주님과 친밀히 동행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성경 말씀을 늘 가까이 하셔야 돼요. 그래서 매일 성경 묵상을 하게 하는 거고, 여러분들 말씀을 가까이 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들의 신앙생활이요, 예수 믿는 신앙생활이요, 복잡하지 않습니다.
저는 성경을 알면 알아갈수록, 성경 육십육 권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우리 신앙생활은 단순합니다. 우리 안에 계신 주님과 동행하고 성경 말씀을 가까이 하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주님과 말씀이면 충분합니다. 아멘이세요? 주님과 말씀을 가까이 하고 동행하시잖아요. 거기에 저와 여러분들이 살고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받는 길이 있고, 특별히 지금 우리가 하는 일들이 지금 열려지기를 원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여러분, 저도 그래요. 뭐예요? 내 안에 계신 주님과 동행하며 성경 말씀을 가까이 하기만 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와 복을 주세요. 여러분, 오늘 말씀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육 절부터 십오 절까지 시간관계상 여러분들 자세히 하나님이 웃시야에게 어떤 은혜를 주셨고 그가 하는 일마다 얼마나 잘되게 하셨는지 엄청난 은혜를 주세요. 한마디로 거의 모든 영역에 있어서 복을 주세요. 정치적으로나 경제적으로나 군사적으로나 외교적으로나 정말 웃시야가 하는 모든 일마다 하나님이 복을 주세요. 근데 이 복을 받을 수 있었던 이유는 여러분, 웃시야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스가랴와 가까이면서 말씀을 가까이 했던 거예요. 성도님들, 저 여러분들도 그렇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특별히 여러분, 웃시야를 향해서 따라 나오는 말이 있어요. 하나님이 그를 도우셨다. 칠 절에 하나님이 그를 도우사, 십오 절에 기이한 도우심을 얻어, 바로 하나님이 도와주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 하나님 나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그렇게 기도할 때 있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꼭 아실 것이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은 무작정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이 아니에요. 내가 지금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 안 하고 죄 짓고 있고 그러면서 하나님 도와달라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이 어떻게 도와주세요? 근데 내가 정말 내 안에 계신 주와 동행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늘 가까이 하면서 그러면서 주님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길을 갈 때 그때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셔서 우리가 하는 일이 잘 되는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은혜 지금 다 필요하시잖아요. 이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까 기억하시나요? 오 절에 이 웃시야가 결국에는 변질될 것이 암시적으로 보여주는 말씀이 있어요. 오 절에 스가랴가 사는 날에 하나님을 찾았다. 이 말은 뭐예요? 스가랴를 찾지 않는 날에는 결국에 하나님 찾지 않았다는 거예요. 결국 여러분들 오늘 말씀, 여러분 십육 절 말씀 보겠습니다. 그가 강성하여짐에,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강성하여짐에 그의 마음이 교만하여 악을 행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되 곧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서 향단에 분향하려 한지라. 여러분, 이 부분은 시간 관계상 간단히 나누지만 여러분들 간절하면 나눌게요. 여러분, 웃시야가 하나님께서 웃시야가 하는 모든 일마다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군사적으로 하는 일마다 잘 되게 하시면서 복을 주신 거예요. 근데 오늘 성경은 뭐라 그래요? 그가 교만해졌다는 거예요. 교만해져가지고 어떻게 했는지 아세요, 여러분들? 이 웃시야 왕이 자기가 아무리 왕이지만 하지 말아야 될 영역이 있어요. 바로 성전에 들어가서 제사장들만 하도록 하나님이 허락하신 일인 성전에 가서 분향을 하는 거예요. 이거는 제사장들만 할 수 있는데 이 웃시야가 여러분들 한마디로 교만해지니까 이렇게 된 겁니다. 자기가 하는 일마다 다 잘 되는 거예요. 정치적으로도, 경제적인 일도, 군사적인 일도, 뭐 농업을 하든 뭘 하든 다 잘 되니까 종교적인 일까지 자기가 잘할 거라 생각한 거예요. 그리고 교만해진 거예요. 내가 하는 일마다 다 잘 되니까 제사장들만 할 수 있는 일을 손을 대려고 한 거예요. 이때 오늘 말씀에 보면 그 아사랴와 그 제사장들이 왕을 말립니다. 왕이시여 이러다가 하나님 앞에 징계받습니다. 죄짓게 됩니다. 근데 이 웃시야가 화를 냅니다. 화를 내고서 성전에서 분향하려고 하니까 하나님이 곧바로 웃시야를 치세요. 징계하셔서 이마에 나병이 생겨요. 나병이 걸리고, 나병은 부정한 병이에요. 결국엔 쫓겨나서 오늘 말씀에서 웃시야는 나병이 걸려서 죽었다로 끝나요. 성도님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는데요. 여러분, 역대하 특별히 왕들을 통해서 주님이 주시는 가장 중요한 메시지 중에 하나가 뭐냐면, 여러분들 그동안 보셨죠? 남유다의 왕들 중에 처음에는 하나님 잘 경외하다가 나중에는 변질되고 교만한 왕들 보셨죠? 여러분, 저 여러분들은 이걸 통해 주신 메시지는 뭐예요? 저 여러분들은 처음도 그렇고 중간도 그렇고 끝도 그렇고 한결같이 하나님을 경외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한결같이. 근데 중요한 건 한결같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게 내 힘과 능력으로 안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내 안에 계신 주님 항상 바라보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성경 말씀을 항상 한결같이 가까이 하세요. 그러면 내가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주님이, 말씀이 우리를 평생 한결같이 주님도록 은혜를 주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변질되지 않기를, 한결같기를. 그 비결은 뭐예요? 내 안에 계신 주님을 붙잡는 거예요. 말씀을 평생 가까이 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한결같이 신앙생활하다가 주님 앞에 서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오늘 말씀 붙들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절입니다.
하나님의 묵시를 밝게 하는 스가랴가 사는 날에 하나님을 찾았고 그가 여호와를 찾을 동안에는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셨더라. 여러분, 우리 이 은혜를 정말 구하겠습니다. 주님, 웃시야가 처음에 정말 우리도 웃시야처럼 처음에는 정말 내 안에 계신 주님을 늘 곁에 두고 동행하는 거죠. 그리고 성경 말씀 늘 가까이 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와 동행하고 말씀을 가까이 함으로 정말 주님을 경외하는 올바른 자가 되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주님, 특별히 내가 하고 있는 일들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형통하게 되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우리 다 함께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님 기도합니다. 주님, 주님 기도합니다. 정말 오늘 말씀 하나님 웃시야를 보면서 주님, 정말 주님, 내 안에 성령으로 계신 주와 주님과 친밀히 동행하게 하소서. 그리고 성경 말씀을 늘 가까이 하게 하소서. 내 안에 계신 주님과 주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면서 주를 가까이 하고 말씀을 가까이 함으로 주님 앞에서 주님을 경외하는 자가 되게 하소서. 오, 죄를 짓지 않게 하시고 죄를 이기게 하여 주시고 죄를 회개하게 하시고 주님 말씀대로 순종함으로 올바른 자가 되게 하여 주셔서 주님, 주님이 우리를 도와주셔서 우리가 하는 일들이 주 안에서 잘 되게 하소서. 우리가 하는 일들이 주님의 뜻 가운데 풀려지게 하소서. 주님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정말 이 말씀이 우리에게 이루어지게 하여 주십시오. 이 말씀이 웃시야가 처음에 주님을 경외하고 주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주님께 은혜와 복을 받은 것처럼 하나님, 우리도 정말 주님을 가까이 하고 말씀을 가까이 함으로 주님을 경외하는 자가 되어 정말 주님 앞에서 복을 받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은혜를 주옵소서. 아멘. 마지막으로 십육 절 말씀 붙들고 기도하겠습니다. 그가 강성하여짐에 그의 마음이 교만하여 악을 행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되 곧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서 향단에 분향하려 한지라. 여러분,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성도님들, 우리 한결같이 평생 정말 주님을 경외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주님, 내가 정말 내 안에 계신 주님과 항상 한결같이 평생 동행하게 하소서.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항상 한결같이 평생 가까이 하게 하소서. 그래서 정말 평생 한결같이 주님 경외하고 주 앞에 올바른 자로 신앙생활하다가 주님 앞에 서게 하소서. 우리 마지막으로 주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주님 기도합니다. 주님, 주님, 주님 기도합니다. 내 안에 계신 주님과 항상 동행하게 하소서.